こんにちは 오늘은 교토에 가요. 많은 투어 중에 인디고 트래블 신청했어요. 날씨가 좋은 거 보니 저 날씨 요정인가 봐요. 미팅 포인트에 모든 투어 회사가 모여 있어요.
사람 진짜 졸라 많아요.
투어버스 탔어요. 송수신기도 받았어요. 이걸로 오늘 교토 얘기 들려주신대요. 송수신기 있는 투어는 이게 유일해요. 제일 먼저 후시미 이나리에 왔어요. 천 개의 붉은 도리이가 정말 멋있어요. 소원과 행운을 상징하는 신사예요.
저도 소원 빌었어요.
영화 속 한 장면 같던 후시미 이나리에서 다음 투어 장소로 넘어가요. 아라시야마에 왔어요. 생각보다 단풍이 엄청 많지는 않았지만 날씨가 좋아서 엄청 예뻤어요. 가이드님이 예약해주신 우동 맛집에 왔어요. 닭튀김 진짜 너무 부드럽고 우동면이 쫄깃해서 기영이처럼 먹었어요. 대나무 숲 치쿠린까지 야무지게 걸어갔다 왔어요.
너무 예뻐요. 완전 일본 영화 그 자체예요.
아라시야마는 골목길도 예쁘니 꼭 걸어보셔요. 다음은 제가 이 투어를 선택한 이유인 은각사에 왔어요. 다른 교토 투어는 금각사에 가던데 인디고 투어만 유일하게 은각사에 가요. 와, 미쳤어요. 내가 이래서 은각사 오고 싶었던 거였어요. 투어 아직 안 끝났는데 여기가 제 마음속 일 등이에요. 철학의 길도 걸었어요. 투어가 너무 마음에 들어 미칠 것 같아요. 마지막 투어 장소인 청수사에 왔어요. 딱 해질 때쯤 와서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단풍이 진짜 미쳤어요. 가을 분위기가 아주 물씬 나요. 와, 여기도 진짜 미쳤어요. 심장이 벌렁거려요. 모임 시간 맞춰서 내려가요. 가고 싶었던 카페가 있었는데 문 닫아서 다른 데 왔어요. 아침부터 시작한 투어가 끝이 났어요. 이동하면서 오사카 교토 여행 꿀팁 정말 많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투어 끝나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시고 시간 맞춰서 예약까지 해주신 야키토리 맛집에 왔어요. 가이드님이 이거 꼭 시키라고 했어요. 제가 오사카에서 먹은 음식 중에 이게 일 등이에요. 야키토리 오마카세도 시켰어요. 이거 봐요. 때깔 미쳤죠? 어게인 기영이가 되었어요. 일본 여행 필수 코스 돈키호테에 갔어요. 나 자중했어요. 꼭 필요한 것만 샀어요. 숙소 가서 오늘 산 마그넷 깡했어요. 여행 이퀄 마그넷 이퀄 추억이라고 생각해요. 내 추억 깨지지 않게 잘 가져갈게요. 오사카 이 일차 끝.